안녕하세요. 팜러닝 구독자 여러분. 혁신적 지식의 씨앗이 되는 지식한잎입니다. 오늘 저희는 농촌에서 점점 늘어나는 빈집 문제, 음, 그리고 이걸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접근법에 대해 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게 방치된 집들이 어떻게 보면 또 새로운 가능성이 될 수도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게 참 골칫거리로 여겨지던 농촌 빈집인데요. 이걸 지역의 자산으로 보자. 이런 어, 흥미로운 정책적 시도가 시작됐습니다. 바로 농촌 빈집은행인데요. 이 제도가 정확히 뭐고 또 어떻게 운영되는지, 그리고 우리 농촌이랑 사회에 어떤 변화를 줄 수 있을지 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농촌 빈집 문제요. 지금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가요?
어휴, 이게 숫자로 보면 더 와닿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 이미 육만 육천 채 정도 됐고요.
육만 육천이요? 와우.
네, 근데 이게 불과 한 사 년 만에 칠십 퍼센트나 확 늘어난 수치예요.
칠십 퍼센트나요? 정말 빠르게 늘었네요.
그렇죠. 그래서 올해 말이 되면 한 칠만 팔천 채까지도 늘어날 수 있다. 뭐 이런 예측이 나오니까요. 이게 마을마다 평균 두 채 이상은 빈집이라는 계산이 나오더라고요.
아, 정말 심각하네요.
네, 단순히 집이 그냥 비어 있다. 이걸 넘어서는 문제입니다. 낡은 집들은 뭐 무너지거나 불이 날 위험도 있고요. 어, 때로는 범죄의 장소가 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안전 문제도 있겠네요.
네, 그리고 뭐 위생 문제라던가 주변 경관을 해치는 것도 무시할 수 없고요. 여러 문제가 얽혀 있는 거죠.
예전에는 그럼 주로 철거하는 방식으로 대응했던 것 같은데요. 그게 제일 확실해 보이는데 왜 잘 안 됐던 걸까요? 단순히 그 철거 비용이 부담스러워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나요?
음, 비용 문제도 물론 크죠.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철거라는 게 어쨌든 쓸 수 있을지도 모르는 자원을 그냥 없애는 거기도 하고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집을 팔고 싶어하는 소유주는 있는데 정작 농촌의 집을 구하려는 귀농 귀촌 희망자들은 정보를 얻기 힘든 거예요.
아, 연결이 안 되는 거군요.
네, 이 정보 비대칭, 이게 생각보다 큰 장벽이었던 거죠.
아, 그래서 그럼 철거보다는 활용으로 방향을 바꾸고 특히 그 정보의 벽을 좀 허물어보자. 그래서 나온 게 빈집은행이군요.
정확합니다. 핵심은 온라인 정보 유통 허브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정부가 뭐 직접 집을 사고팔고 하는 게 아니고요. 흩어져 있는 빈집 정보를 싹 모아서 뭐 예를 들면 네이버 부동산 같은 민간 플랫폼이나 아니면 정부의 귀농 귀촌 정보 플랫폼인 그린대로 같은 데에 연결해 주는 거죠.
아, 플랫폼이군요.
네, 수요자랑 공급자를 이어주는 뭐랄까 다리 역할하는 플랫폼입니다.
그럼 목표는 역시 그 정보 부족 문제 해결해서 거래를 좀 쉽게 만들자 이거겠네요.
네, 그게 일단 첫걸음이고요. 궁극적으로는 이렇게 연결된 빈집들이 그냥 사는 집, 이걸 넘어서요. 예를 들면 뭐 청년들 창업 공간이라든지 예술가들 작업실, 아니면 뭐 도시민들 주말 쉼터, 이렇게 좀 다양하게 쓰이면서 농촌 지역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것. 이게 이제 최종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시스템은 어떻게 돌아가는 건가요? 여러 기관이 같이 한다면서요.
네, 여러 기관이 협력하는 구조인데요. 정부가 큰 그림을 그리고 이제 정책을 총괄하면 각 지자체가 직접 발로 뛰면서 빈집을 찾아내고 소유주 동의를 얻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관리기관이 중간에서 지원하고 실제 매물 정보를 올리고 중개하는 건 그 지역 사정에 밝은 공인중개사분들이 담당하는 방식입니다.
특히 그 소유자 동의 절차, 이게 온라인으로 간편해졌다는 게 눈에 띄네요. 예전엔 일일이 찾아다니고 설득해야 했을 텐데 이건 정말 큰 변화 같아요.
네, 그 부분이 아주 중요한 개선점입니다. 소유자가 뭐 문자나 웹으로 동의합니다 하면 공인중개사가 바로 현장 확인하고 사진 찍고 가격 같은 구체적인 정보를 플랫폼에 올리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 정보를 본 예비 구매자나 임차인이랑 연결해서 실제 거래를 진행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제도는 참여하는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뭐 그런 구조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렇게 설계됐습니다. 소위 윈윈 구조를 지향하는 거죠. 빈집 소유자는 뭐 관리나 세금 부담 덜면서 팔거나 세를 줘서 수익을 얻을 기회가 생기고요.
네네.
귀농 귀촌 희망자분들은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쉽게 얻으니까 시간, 노력 아끼고 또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공간을 구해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겠죠.
그렇죠.
지자체 입장에서도 골칫거리였던 빈집 관리 부담 줄이고 또 외부 인구 유입으로 지역 활성화를 기대할 수 있고요.
그렇군요. 법적인 근거도 있다고요.
아, 네. 이 정책은 농어촌 정비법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이게 도시 빈집에 적용되는 빈집 특례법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정부는 좀 위험하다 싶은 빈집은 강제로 정비하거나 철거하고 정비 트랙, 또 쓸만한 빈집은 이 빈집은행을 통해서 자발적인 거래를 유도하는 활용 트랙, 이런 two track 전략을 쓰고 있어요. 빈집은행은 바로 이 활용 트랙의 핵심인 셈이죠.
하지만 이게 뭐 장점만 있는 건 아닐 텐데요. 풀어야 할 숙제 같은 것도 있겠죠.
물론입니다. 가장 큰 과제는 역시 소유자의 참여율을 얼마나 높일 수 있느냐 이겁니다. 과거에 비슷한 조사를 해보면 활용 동의율이 십 퍼센트대에 머물렀을 정도로 이게 쉽지 않은 문제거든요.
십 퍼센트요? 아, 너무 낮네요.
네, 그래서 뭐 양도세나 재산세 감면 같은 실질적인 혜택, 인센티브를 주거나 아니면 되게 복잡하게 얽힌 상속 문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해결하도록 법률 지원을 해준다거나 이런 방안이 좀 더 적극적으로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빈집 목록만 늘리는 게 능사는 아닐 것 같아요. 소유주 참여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진짜 살고 싶다, 쓰고 싶다 하는 그런 쓸만한 집 정보, 이걸 어떻게 잘 확보하고 제공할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아까 말씀하신 공인중개사의 역할이 정말 중요해지겠군요.
맞습니다. 매물의 질 관리가 정말 중요하고요. 이를 위해서 공인중개사분들의 적극적인 역할이 필수적입니다. 더불어서 아까 말한 네이버 부동산 같은 민간 플랫폼과의 연결을 계속 늘리고 또 공공 플랫폼인 그린대로의 기능도 그냥 정보만 주는 게 아니라 뭐 금융 지원이나 일자리 정보까지 연계하는 식으로 계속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네, 농촌 빈집은행. 이게 분명 방치됐던 자원을 활용해서 농촌에 활력을 불어넣으려는 참 의미 있는 시도 같습니다. 꽉 막혔던 정보의 흐름을 터주고 필요한 사람들을 연결하는 그런 튼튼한 다리가 되어주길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좋겠는데요. 단순히 집만 연결하는 걸 넘어서 뭐 주거나 일자리, 금융, 교육처럼 귀농귀촌 정착에 필요한 정보랑 지원을 한 곳에서 쫙 제공하는 종합 정착 지원 허브로 발전하는 것. 이게 장기적인 성공의 열쇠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빈집 정보를 쉽게 얻고 거래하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만약 여러분께서 농촌에서 새로운 시작을 꿈꾸신다면 그 정착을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 또 어떤 요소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각자의 답을 한번 고민해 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혁신적 지식의 씨앗, 지식한잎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